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천이백 돌파를 축하합니다. 까꿍. <laughs> 왜 꼴값을 떨고 있냐고? 그래, 꼴값 좀 떨면 어떠냐. 오늘 사천이백 돌파했는데! 오늘 어, 사천이백 돌파인데 마침 또 빨간색 잠바잖아요. 그래서 어, 이 빨간색 잠바를 입고 어, 사천이백 돌파 어, 기념 쇼를 했습니다. 짠, 짠. <laughs> 아, 여러분들 기분 안 좋아? 아니, 사천이백 돌파했는데 기분 안 좋을 게 뭐 있어? 뭐 갖고 있는 종목이 안 올랐어? 아니, 안 오를 게 뭐 있어. 지금 제가 어? 스페이스X 대장주라고 말했던 에이치브이엠은 지금 말하고서 지금 말한 종목 선정을 해서 말한 날부터 지금 팔십 퍼센트가 올라간다. 팔십 퍼센트. 아, 요즘 장이 워낙 좋아요. 지금 장이 좋고, 또 하나는 역사적 신고가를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십이월에는 설마 남은 며칠 동안 가겠어? 어, 십이월에 못 가더라도 어, 일월에 가락률이 아주 높고 일월에 못 가더라도 이월에 가락률이 아주 높은 저 사천이백이십육은 반드시 한번 더 돌파할 지수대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오늘 거래소 지수를 보면 사천이백이십이! 자, 그 다음 역사적 신고가 어디냐면 종가 기준으로 십일월 삼일인 사천이백이십일, 그리고 장중 기준으로 최고인 사천이백이십육, 어, 바로 코앞에 왔죠. 코앞에. 그래서 저는 오버슈팅이 내일 나오겠네요. 그래서 내일 역사적 신고가 돌파. 그럼 이제 내일 마지막 납폐일이라 그러죠. 납폐일, 폐장일. 그래서 내일 십이월 삼십일, 야, 삼십일일 날까지 하지 않아? 아니요. 어, 유일하게 빨간 날이 아닌 날 주식을 안 하는 날이 딱 하루 있는데 그게 마저 십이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은 주식을 안 하는 날이고요. 어, 화요일, 내일이 납폐일, 폐장일인데요. 어, 제 생각엔, 제 시나리오대로라면 내일 저녁 마감 뉴스, 뭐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뉴스에는 헤드라인이 뭐가 될까요? 오늘 주식시장 폐장, 역사적 신고가 마감, 뭐 요런 정도의 제목이 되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오늘도 마무리를 합니다. 제가 수업하고 있는 게 top-down이에요. Top-down. Top-down은 뭐죠? 지수를 보고 산업을 보고 종목을 보는 거예요. 어, 너는 근데 유튜브에서는 지수랑 산업은 얘기하는데 종목은 얘기 안 하잖아. 어, 유튜브에서는 얘기 안 하는데. 어, 제 열여섯 종목 공개하는 월간 강연회, 그리고 종목 선정반, 어, 이런 데서 이제 또 공개를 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부산에서 강연회를 하고 우리 부산 회원님들하고 이렇게 뷔페에서, 어, 송년회를 했는데,